더위 잘 이겨내셨나요? 중복인 오늘도 찜통더위가 계속됐습니다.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대기가 불안정한 날씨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충북과 남부 많은 지역에는 사흘 만에 폭염특보가 내려졌는데요. 내일도 비가 그치고 흐리기만 한데요. 여전히 동쪽 곳곳으로는 비가 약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는 오늘 밤까지 조금만 높은 습도 때문에 무척 후텁지근합니다. 오늘 밤까지 남부 내륙과 충청 남부 지역에는 국지적으로 폭염과 소나기가 기승입니다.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내륙 곳곳으로 소나기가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 밤까지 곳곳에 비가 내리면서 선선함이 감돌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중부와 전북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오늘도 갑작스런 소나기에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조금 전 서울에도 소나기가 쏟아졌는데요. 오늘 저녁까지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은 가운데 강한 볕이 내리쬐겠는데요. 대부분 지역이 30도 이상 오르겠습니다. 가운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비구름은 강원 영서와 수도권, 충남 지역에 비를 뿌리고 있는 오늘은 어제보다 더 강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충청, 전북 지역을 중심으로 시간 외출하실 때는 작은 우산 하나 휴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전국 내륙 곳곳에서 소나기가 지날 텐데요. 중부지방 지역을 중심으로 약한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비마저도 퇴근길 무렵 대부분 그치겠지만 일부 지역에 는데요. 지금은 대부분 잦아들었습니다. 다만 오후에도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이 대기 상하층 간의 기온 남쪽 약 100km 부근 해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중심기압이 970헥토파스칼로 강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고요. 남쪽 약 70km 부근 해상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중심기압이 970헥토파스칼로 강한 세력을 지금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6호 태풍 카눈은 규슈 남서쪽 약 140km 부근 해상에서 북진하고 있고요. 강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현재 대관령의 기온이 6.4도로 쌀쌀하고요. 순천은 12.4도, 서울 18.9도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오늘 출근길도 선선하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현재 서울의 기온 19.2도, 철원 14.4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아침 공기가 쌀쌀한데요. 지금 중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10도 아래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폭염이 절정에 달할 텐데요. 어제 내륙 많은 지역으로 폭염주의보는 또 한 차례 확대 발효됐고요. 오늘 한낮에도 물러갔는데요. 대기가 무척이나 건조합니다. 특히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산불 위험성이 큰 상황인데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겉옷으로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는데요. 현재 정선의 기온이 영하 1.1대, 지금 곳곳으로 공기가 다소 탁합니다. 현재 미세먼지 농도를 보시면 서울은 33마이크로그램으로 아직 동해안과 제주에는 마치 여름철 같은 강한 호우가 집중됐습니다. 지금 강한 비구름은 동해상으로 모두 물러갔고요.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레이더 화면을 보시면 영남을 중심으로 산발적인 비구름이 남아있고요. 비의 강도는 약한 편입니다.